쉬었다 가자고? 안돼 안돼, 몇 킬로 안 왔어. 아직 쉬게 일러. 한 1시간 더 걸어야지. 우리 그거는 약속하자. 몇 킬로 남았습니다, 몇 킬로 남았습니다는 하지 말자. 보면 볼수록 죽을 것 같거든. 형님 힘내십시오. 이런 용어를 좀 많이 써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J 김인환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팔월 일일부터 팔월 사일까지 이박 삼일 동안 국토를 출발했었는데 좀 심각하게 봉와직염 이슈로 인해서 부상을 당해가지고 제가 서울 강남역에서 평택역까지 걸어왔다가 삼 일 만에 포기하게 됐는데, 이제 구월 달로 넘어간 다음 달로 좀 재정비를 했거든요. 재정비를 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평택역에서부터 부산역까지 국토대장정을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삼 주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재밌는 그림과 재밌는 라이브 방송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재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let's go! 오늘 준비물은 아주 제대로 챙겼습니다. 뭐 기본 생수부터 해서 운동화, 비상약품, 밴드 이런 것들도 다 준비를 잘 해가지고 문제없이, 일단 오늘의 목적지는 천안역입니다. 이십삼 킬로미터 나오거든요. 이십삼 킬로미터. 살짝 겁나긴 하는데 두려움을 잘 이겨내고 걸어갈 수 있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진짜 부상 안 당하고 다치지 않고 완주하는 걸 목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다리가 아픈데 이거 어떡하지? 발이 벌써 아픈데? 그래도 저번에 다행히 평택까지 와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다행이지. 어디 뭐 수원이나 이런 데서 끊겼어 봐. 와, 그 끔찍해. 그래도 좀 경기도권 벗어나서 평택 쪽까지 와서 그나마 좀 마음이 좀 한시름 놓이는 거지, 평택까지 지났으면 좀 섭섭했을 뻔했어. 노방종하고 야간 버스 몰래 타서 거리 조금씩 이동하자. 안됩니다. 룰에 어긋나는 행동. 평택 쪽 오니까 이 도시권을 벗어나는 느낌이 확 드네. 논밭이 이렇게 펼쳐진다는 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런 낭만? 국토를 하는 좀 가장 좀 중요한 이유도 이런 풍경 같이 보는 것도 되게 좋거든. 아, 이 풍경 보세요, 여러분. 너무 이쁘다. 눈이 벌써 이렇게 좀 노르스름하게 익어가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오히려 첫째 날에 좀 다친 게 준비할 수 있는 과정이 생겼다고 생각하거든. 가방도 짐도 많이 줄였고 훨씬 가벼워졌어. 좀 간추려서 짐을 챙겨가지고. 그리고 가다가 뭐 부상 입거나 이러면은 중간중간에 병원 좀 들리고 이렇게 하면서 약국이랑 들려가지고 파스, 보호대 이런 거 하나씩 가면서 파밍하고, 일단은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해서 안전하게 완주하는 걸로. 이거 성공하면 진짜 큰 반환점이 될 듯. 인정. 저번에 서울에서 평택까지 내려왔을 때 되게 메리트가 있어서 그 짧은 시간 동안 진짜 잡생각도 안 들고 공황도 안 오고 불면증도 아예 사라졌거든. 정신적 치료를 몸으로 할 수 있는, 확실히 치료가 되더라. 이번 국토를 계기로 건강도 좀 신경 쓰고 좀 많은 변환점을 주려고 노력 중입니다. 성장해야지 이제. 아, 그리고 여러분들 명절에 저기 추석까지 아마 계속 이렇게 길을 걷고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시고 저는 부산까지 완주하겠습니다. 추석들 잘 보내시고 휴식 시간은 한 1시간 걷고 한 십 분 쉬고 좀 이런 식으로 좀 여유 있게, 너무 빡세게 타이트하게 걷지 말고 좀 여유랑 좀 시간 좀 두면서 걸어갈게요. 나는 좀 국토하면서 좋았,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응원해 주는 거, 어, 그게 좀 뭔가 되게 뜻깊고 되게 기분 좋더라고. 쉬었다 가자고? 안돼 안돼, 몇 킬로 안 왔어. 아직 쉬게 일러. 한 1시간 더 걸어야지. 우리 그거는 약속하자. 몇 킬로 남았습니다, 몇 킬로 남았습니다는 하지 말자. 보면 볼수록 죽을 것 같거든. 형님 힘내십시오. 이런 용어를 좀 많이 써주세요. 아시겠죠? 이게 참 일행이 있거나 누군가와 같이 걸으면 되게 좋거든. 근데 이게 혼자 걷는 거여가지고 고독한 나만의 좀 싸움이에요. 좀 일행이 있으면 대화를 하면서 좀 걷기 막 좋을 텐데, 제발 이번에는 거리 계산 제대로 해가지고 무리 없이 밤에 막 걷지 않기를. 밤에 걸으니까 너무 위험하더라고. 아, 이게 내가 평소에도 걸음이 빨라가지고 좀 이거 조절을 해야 되는데, 그거 되게 조심하라고 하더라고. 이거 국토할 때 근족 연막염인가? 그 이때 여기 발바닥에 근육이 막 염증 생기고 이렇다더라고. 많이 걸으니까 무릎이랑 최대한 많이 조심하라고 하더라고. 어, 맞아 맞아, 저 근막염 맞아요. 그거 조심하래. 좌회전해서 우리 점심을 성환역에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성환 버스터미널 그쪽이 딱 한 시쯤 도착할 것 같거든요. 이쪽에서 점심을 해결하고 천안역까지 노브레이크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양 진짜 많네. 감사합니다. 낭만 있다. 양 개 많아. 완전 중국집입니다. 근데 가성비가 너무 좋다. 칠천오백 원에 이 정도면은 진짜 낭만 있잖아. 이야, 먹을 수 있을까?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원하던 그 짜장면 맛이에요. 짬뽕 국물. 아, 진짜 개맛있다. 이거 안 먹었으면 좀 섭섭할 뻔했어. 아, 어쩐지 오늘 막 이 짜장면이 그렇게 땡기더라. 오래 쉬었다. 밥 먹으면서 오래 쉬었고 가봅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지금 현재 위치가 이렇게 되거든. 평택역에서 성환역까지 왔고, 이제 성환역에서 직산역 지나고 얼마 안 남았네? 파이팅 있게 가보자고. 오늘 저녁 먹을 때쯤이면 도착하겠다. 여섯 시까지 무조건 도착하지. 십삼 킬로미터면은. 자, 가봅시다. Let's go! 형 유교 조교 대장이었어. 삼십삼 번 훈련병 일어납니다.
존나 괴롭다. 근데 얘들아, 하루에 십오 킬로미터는 너무 짧지 않냐? 기본 이십 킬로미터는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십삼 킬로미터 걸어보고 얼마나 되나 한번 보자. 십오는 꽤 짧을 것 같더라고요. 오늘, 오늘 이제 국토 출발하기 전에 집에서 짐 싸는데 엄마가 뭔가 엄청 걱정하더라. 엄마가 나한테 그러던데, 아들 한 번 안 하죠? 이러던데. 내가 그랬지. 에이, 뭘 안 하죠? 걱정하더라고. 근데 걱정이 될 수밖에 없지. 그래서 오랜만에 군대 전역한 이후로 엄마 안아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오랜만에 한번 안아드린 것 같네. 거진 한 십 년 만에 그 뒤로 안아드린 적 없는 것 같은데 뭔가 좀 느낌이 이상하더라고. 직산역까지 한, 한 1시간 걸릴 것 같은데 지금 한 시 반이네. 어, 시간대가 너무 더울 시간대여가지고 와, 안 더울 줄 알았더니 진짜 덥네. 나는 좀 날이 풀렸다고 생각했거든. 전혀 아니에요. 그냥 존나 더워. 저기 다리 밑에 가서 쉬어야겠다. 굴다리 있으니까 한 십 분간 휴식한 다음에 열심히 걸어야지. <laughs> 얼굴 타면은 이제 동남아 느낌 나지. 여자들은 좀 하얀 남자 좋아하더라. 원래 좀 까매야 남자다운 건데. 잘생기면 은근 이렇게 또 왔지. 아, 이번에는 진짜 꼭 완주하자 우리. 꼭 완주해서 보람차게 올라가자. 날씨요? 그러니까 날씨가 덥긴 더워도 우리가 칠월 말이랑 팔월 초에 출발했을 때보다는 훨씬 시원해서, 아, 저는 사실 지금 너무 시원해요. 이 정도도 좀 감지덕지야. 그때 너무 더웠어서 그때 온몸이 땀이었거든요. 완전 생판 그냥 저 그냥 완전 젖은 상태로 가서 열사병으로 병원 갔다고요? 형님 더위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위험해. 지금 지금 너무 좋은 게 뭐냐면 구름이 엄청 큰 게 있는데 그 구름 뒤로 해가 숨었어. 그래서 시원한 게 더위도 안 먹고 아주 좋아요 지금. 지금 타이밍 딱 좋아. 저거 한 1시간짜리거든? 구름 변동 없으면 하루 종일 선선하겠네. 저녁까지. 선크림 안 발랐어. 선크림 발라도 다 지워져가지고 안 발랐어. 그냥 얼굴 포기했어. 이미 깜댕이 돼가지고 동남아 느낌 나지.
이 길 다녀보셨나 봐요?
아니요, 내비 찍고 가고 있어요. 저 부산이요.
어디까지 나가실 거예요?
천안이요. 천안역이요. 네, 다 왔습니다 이제.
다 오셨는데 여기서도 저기 뭐야
얼마 안 남았죠? <laughs> 네.
이 길은 자전거 타는 사람들도 잘 몰라요, 사실은.
아, 진짜요?
여기서 어디로 나가라래?
저 여기서 좌측으로 계속 길 따라가면 되던데? 여기서 나가가지고 저기 도매시장 쭉 지나서 도매시장 끼고 지나가지고 우측에서 좌회전으로 다시 나갈 거예요. 네, 찾길로 나갈까요? 어? 우측이요? 방금 내가 우측으로 간다 했는데. 우측에서 좌회전으로 다시 나갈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고생하세요. 와, 근데 저 자전거 아저씨 개부럽다. 빠르네. 자전거가 은근히 빨라.
네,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물 한 잔만 얻을 수 있을까요?
한 잔은 안 못 드리고요. 한 병은 드릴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절약형 BJ 물 하나 얻었어. 이게 바로 충청도 인심인가. 아주 좋아. 우리 넉살로 부산까지 내려가 봅시다. 충청도 인심 너무 좋고. 야, 진짜 여러분들 강남이었으면 바로 누구세요, 꺼지세요, 안녕히 가세요 나오는 거지. 강남이었으면 문도 안 열어줬어요. 문도 안 열어줬어. 일단은 내가 문 열고 들어가잖아. 그러면 눈빛이 달라져. 뭐야, 너 누구야? 바로 그냥 커트. 나 그 바이브지 뭐. 소금 인환이라고 불러주세요. 공약이요 형? 아, 일단 완주가 목표여가지고 포기하면 전신 왁싱이요? 머리까지? <laughs> 괜찮은데? 아, 근데 형님 이게 되게 애매한 게 포기가 아니라 그거 알죠? 다쳐서 그만두는 거. 그게 진짜 서러워요. 포기는 절대 안 하지. 포기는 이제 배추 셀 때나 하는 건데 다쳐서 그만두는 게 너무 서러워. 하긴 관리를 못한 본인 잘못이긴 하지. 그것도 맞지. 할 말이 없군. 어, 진짜 다 왔다. 아, 오백 미터 남았다. 아, 오빠가 걸음이 좀 빨라가지고 금방 오더라고. 동네가 왜 이렇게 조용해? 밤 되면 시끄러워지나? 다 유흥가 술집인데 왜 이렇게 조용하냐? 아, 안마방 거리라고요? 음, 음, 좋은 데네. 자, 여러분, 첫 번째 목적지 천안역 도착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